알겠어요. 빨리 가볼게요.
<laughs> 엠버다! 의뢰를 해결하러 온 거야?
아, 너희구나. 마침 가려던 참이야. 상노의 추추족을 처치하는 일은 정찰기사에게 딱 맞는 일이지. 사라 씨, 왜 그러세요? 정찰기사의 실력이라면 절대 실망시킬 일 없을 테니 걱정 마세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당신의 실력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단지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요. 방금 또 이상한 주문이 들어왔어요. 연회에 쓰일 만큼의 양을 준비하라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정말이요? 정말 도와주시는 건가요? 정말 잘 됐네요. 당신은 정말 디어 헌터의 은인이에요.
내가 작아지는 듯한 느낌은 뭐지?
새로운 주문은 당신에게 맡길게요. 우선 식재료 모으는 것부터 시작하죠.
근데 여행자가 잘할 수 있을까? 요리의 맛도 고려해야 하잖아.
그런 걸 신경 쓸 겨를은 없어요. 이건 디어 헌터의 명예를 걸고 싸우는 전투라고요. 이것저것 따지기엔 늦었어요.
전투?
요리엔 달콤달콤 꽃 3인분이랑 쇠고기 3인분이 필요해요. 어서 준비하러 가봐요. 엠버 씨도요. 전 여기서 기다릴게요. 달콤달콤 꽃 3인분과 쇠고기 3인분은 가져왔나요? 어디 보자. 좋아요. 이제 식자재 준비는 끝. 다음은 7번 주문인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 1인분이에요. 부탁할...
정말 요리사로 부려먹잖아.
디어 헌터를 돕기로 했잖아요. 어서 만들고 식기 전에 가져와 주세요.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는 다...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 잘 받았어요. 오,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요. 대단해요. 디어헌터의 주방장 못지않은 솜씨네요. 이렇게 된 거 주문서에 이 honey carrot grill도 당신한테 맡길게요.
Honey carrot grill! 전에 엠버랑 같이 먹었던 거야.
맞아요. 이건 디어헌터의 간판 요리예요. 디어헌터의 자랑이죠. 기사단이 모임을 할 때 자주 시켰었어요. 그럼 지금 바로 honey carrot grill 레시피를 알려줄게요.
잠깐, 이건 디어헌터의 간판 요리라며 우리한테 알려줘도 되는 거야?
당신 솜씨라면 아마 디어헌터의 간판에 먹칠하지는 않을 거예요. Honey carrot grill 1인분이 완성되면 바로 가져오세요. 오늘의 추천 요리는 스테이크입니다. Honey carrot grill 1인분 가져왔나요? Honey carrot grill 1인분 가져왔나요? 이걸 당신이 만들었다고요? 요리 재능이 아주 놀라운걸요? 주방장을 안 하기엔 너무 아깝네요.
그럼 다 된 거야?
네, 정말 고마워요. 나머지 일은 엠버 씨가 알아서 잘 처리할 거예요. 모험이 싫증나면 디어 헌터로 와서 일해도 좋아요. <laughs>
똑같아. 진의 업무는 역시 힘들구나. 진의 상태는 좀 괜찮아졌으려나? 성당에 한번 가보자. 바바라, 우리 왔어.
어서 오세요. 수고했어요. 진이 의식을 되찾았어요. 몸은 아직 허약한 상태이긴 하지만.
정말? 다행이다. 그럼 진을 보러 가보자.
진은 방금 성당을 떠났어요. 더 쉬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또 괜찮다면서 무거운 몸을 이끌고 좀 걷고 싶다면서 나갔어요. 아마 또 바네사님이 계신 곳으로 갔겠죠.
바네사님이 계신 곳?
아, 영웅 바네사의 상징, 바람이 시작되는 곳에 있는 큰 나무를 말한 거였어요. 진은 막막함을 느낄 때면 거기로 가거든요.
바바라는 진단장에 대해서 정말 잘하는 것 같아. 이런 것도 다 알다니.
그건 진이 떠나기 전에 알려줘서 그래요.
저도 많이
알았어. 그럼 우리 둘이 진의 안전을 책임지러 갈게.
네, 그럼 저도 이제 한숨 놓을 수 있겠네요. 바람의 신이 그대들과 진을 지켜주길.
바네사님, 몬드를 계속 공정한 눈으로 바라봐 주세요. 세계, 그리고 제가 당신의 바람대로 강해졌나요?
진, 몸은 좀 괜찮아?
이제 괜찮아. 너희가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어. 걱정해줘서 고마워.
정말? 하지만 방금 전에 진의 모습은 여전히 지쳐 보이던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너희가 마음 써준 덕분에 다 나은 것 같아. 정말 고마워. 혼자서 이 정도도 견디지 못하면 어떻게 바네사님처럼 몬드성을 수호할 수 있겠어.
진은 바네사님을 정말 동경하나 보네.
최초의 기사단장인 바네사님은 상냥하고 강인한 분이셨어. 난 줄곧 그분의 뒤를 쫓았지. 라이언 기사의 용맹함으로 귀족을 전복시키고 민들레 기사로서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창설해 몬드의 은덕을 베푸셨지.
민들레 기사는 진을 말하는 거 아니야?
민들레 기사나 라이언 기사 모두 기사단장 대대로 전해져온 칭호야.
그렇구나. 그렇다면 진은 상냥한 민들레 기사이자 위험 있는 라이언 기사란 거네?
맞아. 바네사님의 칭호를 이어받은 일은 정말 영광스럽지만 그만큼 책임이 막중하다는 뜻이지.